안녕하세요. 푸른하늘입니다. 누구나 어떤 것에 대해서 처음으로 시작을 한번 해볼 때 두려움과 설레임이 교차하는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해병대 수색대 시절에 처음으로 야전을 나갈 때 두려움과 설레임이 교차했던 것 같습니다. 해병대 수색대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번씩 종합훈련을 실시하는데요. 그 내용을 보면은 침투, 침투는 해상 침투도 있고 공중 침투도 있습니다. 또 도피 및 탈출, 또 집결, 산악기동, 또 은거지 구축, 이런 식으로 해서 일주일 정도 훈련을 실시하게 됩니다. 이제 제가 군복무를 시작하고 한 5개월, 6개월 정도 됐을 때 수색대대에서 종합훈련을 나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으로 그게 저의 훈련이었는데, 야전에 나가서 훈련이요. 근데 제가 이제 그 전까지 받은 교육훈련은 기본적으로 이제 해병대 교육훈련단, 훈단에서 이제 기초군사훈련, 그리고 두 번째가 실무에 와서 공수교육 3주, 그리고 또 수색대대 자체 교육이었던 지상전 교육대에서 또 1개월 그렇게 받은 게 전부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실제 야전에 나가서 훈련해 본 경험은 전혀 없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훈련에 나가는 거에 대한 약간의 기대감이나 설레임도 있었지만 사실 부담감이 되게 컸었습니다. 왜냐하면은 계급도 이병이죠. 훈련 나가본 경험 없죠. 그래서 제가 무슨 체력을 되게 밖에서부터 길러와갖고 체력이 되게 참 진짜 빵빵한 체력이 아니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담감이 사실 많았었습니다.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되게 부담이 됐던 훈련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출발은 바로 야간 강화를 시작으로 해서 야간 강화를 하면서 출발하게 되는데, 제가 이제 전에 그런 영상에 그런 야간 강화에 된 것도 있었지만, 야간 강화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간 강화랑 다르게 상당히 좀 두려움이 저 같은 경우는 컸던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주간은 좀 뭐가 좀 보이지만 야간은 아무것도 안 보이고 불빛만 있으니까. 근데 어찌됐든 훈련이고 해야 하니까 또 강화를 하고 접지를 하고 이제 거기서부터 무장 메고 이제 출발하는 겁니다. 소대별로 또 팀별로 그렇게 해서 쫙 출발해서 이제 기동을 하고 또 무덤가에서 잠도 자고 또 아침에 또 일어나 또 기동하고 또 그 와중에 또 IBS를 이용해서 또 해상 침투 작전도 하고 또 기동하고 또 산속에서 또 은거지 구축하고 또 그러는 와중에 어떤 일이 있냐, 이제 보통 2시에서 4시 사이는 한참 저희가 잠을 잘 시간이, 물론 근무자도 있긴 하지만, 근데 이제 대대에서 이제 통신기가 각 중대별로 또 전달이 되는 거죠. 어떻게 되냐, 적에게 노출됐기 때문에 도피 및 탈출해야 된다. 그러면 새벽 2시에 일어나서 그냥 그 D형 텐트 걷어갖고 막 무장 막 챙기고 그렇고 막 또 이제 저기 무장 메고 또 그냥 이동하는 겁니다. 근데 정신이 없어요. 근데 어찌됐든 <laughs> 잊어버린 거 없이 다 챙겨갖고 가는 겁니다. 그렇게 하고 또 이제 또 중대에 또 소대에 팀별 또 기동을 하면서 어떤 일이 있냐면, 이제 팀별로 또 이제 기동을 하다가 또 이제 수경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도 이제 근무를 서게 됩니다. 이제 대대에서 근무를 설 때는 이제 부대 내에서 근무를 설 때는 2인 1조로 초소 근무를 서지만 훈련 나가서는 이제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혼자서 근무를 섭니다. 시간은 뭐 2시간씩인데 제가 2시부터 4시까지 이렇게 근무를 서게 됐었습니다. 근데 이제 사실 좀 되게 무서웠어요. 산속에서 혼자 근무 서야 되니까. 물론 저희 팀원들도 있지만 다 자고 있으니까. 근데 뭐 근무를 서면서 또 1시간에 한 번씩 통신기로 중대 본부에 이상 없다는 걸 또 알려줘야 돼요. 예를 들어서 뭐 그렇습니다. 뭐 갈매기 갈매기 여기는 독수리 이상 그런 식으로 이렇게 통신기를 날리면 그쪽에서 뭐 응답이 있겠죠. 뭐 갈매기 이상 그렇게 하면 이제 뭐 인원 이상 없다 그걸 알려주게 되는데 이게 재밌는 게 그 통신병도 2시에서 4시 사이에 잘 수가 있거든요. 저보다 선임이었는데 그럼 또 저는 이제 뭐 갈매기 갈매기 여기 갈매기 갈매기 독수리 이상 이렇게 한 몇 번 했는데 안 받으면 그냥 암묵적으로 아 통신병 선임이 잠깐 졸고 있구나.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안 날립니다. 근데 또 그 다음 시간에 한번 받을 때도 있어요. 그렇게 하고 이제 제가 4시쯤에 근무를 철수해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그 다음 근무자가 하필이면 이제 저희 팀에서도 제일 선임 기수였고 그리고 뭐 중대에서도 손꼽히는 선임 기수여서 깨우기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. 이병이 병장 선임을 가서 근무를 깨운다는 게 또 대대 그 내무실도 아니고 그 텐트 그 좁은 데 그 막 비집고 들어가서 다른 그 선임들 자고 있는데 뭐 아유 너 누구 깨워야 되는 그게 너무 부담스럽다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하다가 어차피 저는 4시에 근무 철수라고 자더라도 또 6시에 일어나야 돼. 그리고 시계도 그때는 이병들은 찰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감으로 일어나야 되니까 어차피 철수해서 자봤자 되게 부담스럽고 그냥 내가 근무 서자. 그래서 초코파이를 먹으면서 정말 제 기억상에 그게 눈물 젖은 초코파이인데 참 춥고 무섭고 배고픈 그 상태에서 초코파이를 한 개, 두 개 이렇게 먹는데 정말 꿀맛이었습니다. 그래서 정말 눈물 흘리면서 먹은 건 아니지만 정말 꿀맛 같은 그런 초코파이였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어찌됐든 근무를 다 마치고 또 팀원들도 깨워서 또 아침 식사하고 또 기동하고 그렇게 일주일 동안 훈련이 계속 진행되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체력도 안 돼. 경험도 없어. 계급도 이병이야. 그러니까 참 저한테는 그 느껴지는 그런 부담감과 그런 힘듦이 정말 배가 됐던 것 같습니다. 거기다 이제 계속 그런 25kg 이상 되는 무장을 계속 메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평지를 다녀도 힘들 텐데 잘 쉬지도 못해, 잘 자지도 못해, 잘 먹지도 못해 그런 상황에서 계속 그렇게 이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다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래도 어찌됐든 선임들 눈치도 있지만 또 나름의 또 수색대 자부심과 또 해병대 자부심 그리고 나도 한번 해볼 수 있다는 그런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버텼습니다. 버텨서 어찌됐든 훈련은 잘 마쳤는데 이제 대대에 복귀하고 나니까 완전 방전이었죠. 제가 그렇게 일주일 하고 났는데 아마 몸무게가 최소 3kg에서 5kg 빠졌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그 당시 거울을 봤는데 나갈 때 모습과 들어올 때 모습이 정말 얼굴이 되게 헬쓱해졌더라고요. 몸무게 진짜 재보지 않았지만 제 느낌상 한 5kg는 빠진 것 같았습니다. 왜냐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정말 너무 스트레스와 좀 힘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운동을 해서 살이 빠졌다기보다는 극심한 스트레스로 살이 빠진 게 아닌가, 네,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 군생활 첫 훈련, 정말 만감, 설레임과 두려움이 교차했던 그 훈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순간에도 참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정말 폭풍이 치더라도 우리나라를 지키고 있는 국군 장병들이 자신의 자리에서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또 이렇게 편하게 있을 수 있고 모든 사람들이 편하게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. 지금 군복무 중인 국군 장병 여러분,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전역하고 또 여러분들의 후임들이 그렇게 국방임무를 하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도 본인들의 꿈을 찾아갈 수 있는 거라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힘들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보람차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감사합니다. 이번 시간도 푸른하늘과구름TV 군생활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뭐 장마도 거의 끝난 것 같고, 그리고 또 느지막하게 또 휴가 가신 분들 있을 것 같은데 항상 안전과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푸른하늘과구름TV의 푸른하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!